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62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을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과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 시편 62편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가득한 노래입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이시고 나의 구원 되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기 때문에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1절의 고백처럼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나의 구원은 주께로부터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 가운데 저는 환난 중에 바라보아야 할 유일한 분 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3절 4절 말씀을 보면 원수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원수들의 모습입니까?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다윗의 시라고 오늘 본문 앞에 적혀져 있지요. 이 시편 62편을 고백하고 있는 이 다윗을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릴 궁리를 하며 기회를 엿보는 자들인 것입니다. 앞에서는요, 축복의 말을 내어놓습니다. 그렇지만 그리고 나를 세워주는 사람같이 여깁니다. 그러나 뒤돌아서면 거짓말과 저주의 말을 쏟아낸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힘이 있을 때는 나에게 잠잠하면서 나와 함께하지만 그 권세가 기울면 득달같이 달려들어 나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다윗과 얼마나 가깝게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내 주위에 사람이 많고 많은 시간을 함께 한다고 할지라도, 가까이 있을지라도 이런 관계라면 얼마나 그 자리에서 외롭고 힘들겠습니까? 오히려 많은 사람이, 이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그 자리에서 외롭고 힘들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나를 공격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관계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탐욕과 욕망을 위해 관계하는 척 하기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함께하지만 함께할 수 없는, 의지할 수 없는 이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힘들고 외로운 자리와 그 시간 앞에서 시편 저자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의 태도가 무엇입니까? 5절에서 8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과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그 가운데 잠잠히 잠시 멈추어서고 나의 소망이 어디로부터 나오고 있는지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분, 나의 유일한 반석이요 구원이시요 요새가 되시는 분, 그래서 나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분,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아무리 상황이 자신을 배반할지라도 구원과 영광은 하나님께만 달렸다고 큰 소리로 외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백성들에게도 그를 의지하라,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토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과 믿음이 우리 가운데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가 외롭고 힘든 그 처지에 놓여 있을지라도, 상황과 사람은 자신을 배반할지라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시요 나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이 시선, 이 부르짖음, 이 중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후의 말씀을 보면 신분이나 힘이나 재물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지요. 그것은 속임수에 지나지 않고 의지할 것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곳에 마음을 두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주신, 선물을 주신 하나님보다 선물을 주신 그 선물을 더 사랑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우리의 중심을, 우리의 마음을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께로만 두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에게 본문 가운데 말씀하시고 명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주신 것인데 그것을 악용하고 빼앗으려고 하고요. 그렇게 그것이 목적이 되고 의지의 대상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 그렇기에 나의 유일한 의지할 대상이신, 환난 중에서도 유일하게 바라보아야 할 대상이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님, 나의 영혼이 잠잠히 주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세상의 것 의지할 것 없으니 나의 반석이시고 구원이신 요새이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그 가운데 어떤 풍파가 있어도 흔들리지 않을 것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삶의 모든 발걸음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주님을 힘입어 힘차게 나아가는 나의 삶이 그리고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